요거 이렇게 된다. 양변 역수로 곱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어, x 삼분의 이엑스 이렇게 쓰자. 자, 그리고 합격자의 평균 점수는 최저 x보다 삼 점이 더, 이거, 이거 잘 나왔다. 그죠? 합격자의 평균 점수 여기는 x에다가 삼 점 더 높으니까 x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, 이거 삼십 가로 x 플러스 삼이 되겠고, 요거는 이십 곱하기 삼분의 이엑스가 되겠고, 요거는 오십 가로 x 빼기 칠이 되겠죠. 자, 요거 우리 방정식으로 이제 나타냅니다. 아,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. 아, 할 수 있다. 자, 얘 더하기 얘는 얘다. 자, 삼십 가로 x 플러스 삼 더하기 이십 곱하기 삼분의 이엑스는 오십 가로 x 빼기 칠.